거래 내역에 대한 부가세 과세 표준을 구하시오 이렇게 했죠. 그러면서 대만의 웬디사의 제품을 2만 달러에 수출하기로 했답니다. 계약금을 2,000달러를 수령하여 동일자로 원화로 환전했대요. 그래서 원화를 환전한 가액이 나타나죠. 3월 15일자 1,200원 환율을 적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품을 인천항에서 선적하고 중도금으로 10,000달러, 그 다음에 8,000달러. 결국 10,000달러도 4월 15일 날 선적일을 환율로 적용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외상대금도 마찬가지로 선적일 환율로 적용하게 돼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부가세 과세표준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죠. 공급 시기 전에 도려해갖고 외화로 수령했는데 이것을 환가했어요. 원화로 환가했을 경우 그 환가 금액이 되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2,000달러 곱하기 우리 1,200원 환율로 적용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미환가하거나 또는 공급 시기 이후에 외국 통화로 지급받는 경우, 즉 외상으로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공급 시기에 환율을 적용하게 됐죠. 따라서 18,000달러 곱하기 우리 선적일 환율 1,300원 이렇게 계산하시면 우리 부가세 과세 표준이 2,580만 원이 되겠네요.